안녕하세요. 현범님 hi요. 나 너무 오래 쉰 것 같은데? 나 기다린 사람 손. 제가 없는 며칠 동안 나 기다린 사람 손 들어보세요. 아무도 없나 봐. 아니, 나 주말 내내 쉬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<laughs> 디코라고요? 잠깐만요. 저 들어왔어요. 어떻게 하죠? 해본 적이 꺼야 되나? 다시 켜야 돼? 아니죠. 이거 내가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. 멤버십 고마워요. 여기다 하면 안 되지? 미안해요. 됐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거 하느라고 인사를 못했네요. <laughs> Hi hi. <laughs> 여러분 잘 부탁드려요. 아, 메스 보낸 건가 이제? 그런가 봐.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메스 보낸 것 같아. 길몽 up. 이랬는데 안 보낸 거 아니야? 보낸 거 맞죠? 길몽 up <laughs> 외쳐주세요. 넘어왔어요. 고맙습니다. 그래서 언제 들어가야 하는 거지? 아, 접속 go go.
뭐지?
여러분 너무 캐릭터가 너무 <laughs> 너무 강해서 내가 좀 부담이 돼. <laughs> 근데 쉬는 동안 제가 이틀 동안 쉬었잖아요. 쉬는 동안 우리 구독자가 거의 한 70명 가까이 늘어난 것 같아요.
와우.
제가 영상을 정말 대박 영상을 올려야 70명이 오를까 말까인데 그 아무것도 안 함으로써 <laughs>
닥쳐 이 새끼야.
어머, 여행님 누구예요? 감사합니다. 우리 또 어머 10만원 고맙습니다. 댄스 추라고요? 아, 혹시 건달춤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, 내가 안 춰봤으니까 그래 이제 추는 걸 보고 따라 춰야 되거든요. 아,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맞아? 가겠습니다. 아, 이쪽인가? 이쪽인가? 아, 다시 기다려봐. 아, 오케이, 간다. 아, 왜 이렇게 무빙을 잘해?
그 뭐랄까, 갓 태어난 낙타의 몸짓 같아요.
알 깨고 태어난 낙타의 몸집 같아요? 내가 그렇게 못 쳤나? 이따 넉방을 한번 봐야겠어요.
연습 좀 하자.
연습 좀 할까요? 그래, 그럼 한번 다시 출까요? 내가 여기 지금 카메라. 여러분, 반응이 뜨거우니까. 아, 맞다. 내가 호이호이 소리를 안 냈어. 호이호이 짜짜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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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제가 3교대로 새벽반을 담당하고 있어요. 12시부터 8시 체력적으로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.